오늘 꼭 봐야 할 60초 뉴스. 한국, 미국과의 협상 전술 변경, 중국과의 관계 개선 모색. 10월 14일 빠르고 명확하게 핵심만 전해드립니다. 구윤철 기획재정부 장관은 미국과의 협상에서 큰 진전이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서울은 대규모 직접 투자 대신 대출을 제안했습니다. 보증을 제안했습니다. 이는 한국이 선불 지분 투자보다 위험 분담을 선호한다는 의미입니다. 이러한 접근 방식은 기업을 보호하고 승인 절차를 가속화할 수 있습니다. 청와대는 한화 계열사와 중국 제재 관련 논의가 진행 중임을 확인했습니다. 이는 규제 완화 움직임을 시사합니다. 관계자들은 외교 채널을 열어두고 협의를 계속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미국과의 실용적인 금융 전략, 중국과의 외교적 움직임. 이것이 오늘 한국 경제 및 외교의 간략한 모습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내일도 꼭 전해드릴게요.